농업인들은 성공적인 농사를 위해 다양한 병해를 방제하는 것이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유럽의 토마토에서 피해가 큰 알타나리아 병원균을 살펴보겠습니다. 병원균의 포자는 바람이나 비를 통해 넓게 퍼집니다. 오래되고 상처 입은 잎은 병원균 포자가 쉽게 침투하는 경로가 됩니다. 병원균 포자가 활동을 시작하는 모습이 보이죠? 식물의 잎에 자리를 잡는 것 같습니다. 잎으로 침입한 포자는 식물 조직의 영양분을 먹고 자랍니다. 병든 잎은 당장 광합성 활동에 저해를 받게 되죠. 유럽 시장에서는 알타나리아로 인해 수확량이 40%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. 잿빛 곰팡이병을 일으키는 병원균인 보트리티스 시네레아도 살펴보겠습니다. 병원균의 포자는 바람이나 비를 통해 넓게 퍼집니다. 꽃이 피고 난 후 꽃봉오리에서 꽃잎이 떨어질 때 상처가 나게 되죠. 상처는 병원균이 침투할 수 있는 입구가 됩니다. 습한 환경까지 만난다면 병원균 번식의 최적의 환경이 되는 겁니다. 침입한 병원균에게 과일의 당분은 생장을 위한 자양분이 됩니다. 또한 과일에 상처가 나면 더 많은 포자들이 침입하게 되면서 병은 점점 번지게 됩니다. 이는 상품성 좋지 않은 과일을 생산하게 합니다. 미래빛의 주요 성분인 아데피딘은 다양한 종류의 병을 해결하는 새롭고 강력한 물질입니다. 아데피딘의 N-메톡시 그룹은 작물과 병해에 독특하고 폭넓은 스펙트럼을 제공합니다. 친유성 부분은 왁스층 내부로 더 빠르게 퍼져나갈 수 있게 합니다. UV에 안정적이며 비에 잘 씻겨 내려가지 않습니다. 아데피딘을 살포하게 되면 유효 성분의 80%가 6시간 안에 잎의 왁스층으로 퍼져 저장층을 형성하게 됩니다. 병원균 포자의 발아관이 잎으로 침투할 때 아데피딘은 병원균 세포 안으로 침입해서 물질 대사는 피하면서 병원균에 대한 효능은 유지합니다.
식물로 침입한 병원균이 자라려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. 이 에너지는 세포의 미토콘드리아로부터 나옵니다. 아데피딘은 병원균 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속으로 들어가 N-메톡시 그룹 덕분에 한층 더 강력해진 결속력으로 복합체 2의 포켓 속으로 들어가 고정됩니다. 이 효소가 완전히 억제되면서 에너지 생산이 중단됩니다. 미토콘드리아는 작용을 멈추고 병원균을 제거하게 됩니다. 이로써 작물의 수확량과 상품성을 극대화합니다.